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십 쪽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십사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일이나 혹은 예배드릴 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말고 여러분의 일상생활에서도 계속해서 반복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 그렇게 당연히 찬송하며 살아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시 그렇지 못했다면 이제부터라도 찬송하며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을 찬송하신다면 무엇 때문에 찬송하십니까? 무슨 이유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가고 있느냐고 하는 말입니다. 예, 찬송할 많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건강한 것 때문에 찬송할 수도 있고 자녀들 때문에 찬송할 수도 있습니다. 직업을 주신 것 때문에 찬송할 수도 있고 사업이 잘 된 것 때문에 찬송할 수도 있습니다.
또 기도의 응답을 받은 것 때문에 찬송할 수도 있고 구원받은 것 때문에 찬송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이 없었다고 하는 사실 때문에도 찬송할 수도 있습니다. 찬송할 많은 이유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을 것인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것 때문에 찬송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찬송하는, 우리가 찬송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에베소서를 기록한 사람은 사도 바울인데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를 기록하면서 어떤 특별한 문제를 다루기보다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교회에 관한 하나님의 우주적인 섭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의 편지들은 대개 어떤 특정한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교회 분열이 일어났다면 분열하지 말도록 일치하도록 하거나, 혹은 뭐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이 생겨났으면 그 문제들에 대한 해답을 주려고 하는 것이 대부분인데요. 그러나 에베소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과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다루고 있으며 모든 교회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고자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는 에베소 교회만이 아니라 주변의 모든 교회들이 함께 돌아가며 읽어야 할 말씀으로 주어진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들이 읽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일반적인 그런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송할 이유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당신의 백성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복을 주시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복의 내용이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이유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찬송할 소-, 내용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 살펴볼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첫 번째 이유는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아들로 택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받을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셨는데 언제 택하셨냐면 창세전부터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전에 미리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자녀로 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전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요. 이것은 영원 전에, 영원한 시간 전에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만드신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인류를 만드시고자 하셨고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뜻을 가지고 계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고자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리고 그 계획은, 하나님의 계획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되 그냥 선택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신 이유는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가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아니, 거룩, 어떻게 거룩하지도 못하고 흠도 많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흠도 없게 하셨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렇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먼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셨다고 하는 것을 살펴볼까요? 여러분, 여기서 자녀로 삼으셨다고 하는 말은 로마의 법정 언어 용어입니다. 법적으로 양자 입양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양자 입양이 되었는데 법적으로 증명되어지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로마법에 의하면 양자로 입양을 받은 사람은요, 본 아들과 똑같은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를 하나님의 양자로, 양녀로 삼으셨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급으로 우리를 불러주셨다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 정도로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양자가 된 이에게 요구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왕의 자녀가 되는 것, 왕의 자녀가 아닌 사람이 왕의 자녀가 되었다면 그 사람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이 있죠. 왕자가 되고 공주가 된 사람에게는 왕궁의 법도를 요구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에게도 요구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거룩한 삶이고 흠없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눈에 들 정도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정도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요구되어지는 삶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도저히 하나님의 눈에 들지 못합니다. 사람의 눈에 들기도 힘들지 않습니까? 살피고자만 한다면 사람들에게 많은 흠이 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나님의 눈에 하나님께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다는 말입니까? 사람의 눈에도 못 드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러니 하나님의 마음에 들고자 한다면 아주 무엇인가 특별한 방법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기준을 많이 내려주시든지, 이를테면 백 점 만점을 백, 백 점 만점에 한 삼십 점만 맞아도 되게 해주시든지, 아니면 우리가 뭐 잘못할 때마다 하나님이 눈을 감고 계셔서 아예 관심을 두지 아니하시고 잘못한 것을 모르시든지, 그래야만 하나님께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많이 모자라도 하나님이 너 그만하면 됐다, 그렇게 인정해 주시면 하나님의 눈에 들 수 있습니다. 또 못 본 척 해주시면 하나님의 눈에 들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도저히 우리는 하나님의 눈에 들 수 없습니다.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여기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것은 너무나 불가능하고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우리를 우리가 도무지 구원받을 수 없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었는데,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그분, 그분을 믿고 따르는 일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일보다 훨씬 쉬운 일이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기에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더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외아들을 믿고 따르기만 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로 여겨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의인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의인이라고 하는 말은 죄가 없어서 의롭다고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죄가 많지만 의가 의롭다고, 너는 죄 없는 사람이라고 여겨주신다고, 너는 나하고 바르게 관계를 가질 수 없는 사람이지만 이제부터 너를 나하고 바르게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이라고 여겨주시는 것, 그게 바로 의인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는 한참 모자라지만 이제 그만하면 되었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 그게 의인이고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받을 만해서 받는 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내가 받을 만하지 못한데도 받는 것을 우리는 은혜라고 부릅니다. 내가 용서받을 수 없는데 용서받았기에 그것을 은혜로 용서받았다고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그것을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구원받을 수 없는데 구원받았기에 내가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은혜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셨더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해 주신 것, 그것 때문에 찬양해야 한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가 찬양해야 할 두 번째 이유는 성자 예수님이 당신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기 위해서 행하신 방법, 그 방법이 바로 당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신해서 피를 흘리게 하신 것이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죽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피를 흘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죄를 짓지 아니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주님의 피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기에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마치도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인방과 문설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발랐을 때 죽음의 그림자가 그들에게 지나갔던 것처럼 주님의 피를 흘린 것을 믿는 자마다 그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죽음에서 건져 주셨더라고 하는 말입니다. 주님의 피를 믿는 사람마다 누구나 그만하면 되었다고 인정해 주시고 부족함이 있어도 덮어주시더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기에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은 우리 성도들에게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큰 은혜입니다. 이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요, 구속이라고 하는 단어를 죄사함과 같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래 구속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노예들이 자유를 얻거나 죄수들이 석방되기 위해서 돈을 지불하는 속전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 주님의 피값으로 우리는 죄에서 죽음에서 벗어나 자유를, 생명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이, 주님이 피를 흘리고 죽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지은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이러한 복과 은혜를 누구나 다 받는 것은 아닙니다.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는요, 하나님이 모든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셔서 다른 이들은 깨닫지 못하지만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그러한 복을 누리게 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세상 사람들보다 훨씬 지혜로워서 혹은 훨씬 총명해서 그러한 복과 은혜를 누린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자람에도 그러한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그래서 그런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그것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받을 만하고 하나님의 총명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지만 그럼에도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으니 그것은 우리에게 주신 은혜요, 그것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꼭 해야만 하는 일, 그것은 감사하며 살아가는 일입니다. 찬송하며 살아가는 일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찬송할 이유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시간마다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고 살아갈 것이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증언하며 살아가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송할 세 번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성령 하나님 때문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의 보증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이죠. 여러분, 성도들은요, 성령으로 인침받은 사람들입니다. 인침이라고 하는 것은 소유권을 나타내거나 어떤 문서의 신빙성을 보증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마치 또 오늘날 도장을 찍거나 사인을 하는 것이나 같습니다. 인감, 인간 증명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인하고 우리가 도장 찍는 것만으로 모자랄 때는 공증도 받잖아요. 공증받는 것과 같은 것이 바로 성령의 인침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와 같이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우리를 죄에서 용서받은 사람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받은 사람이라고 우리를 보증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이 우리의 보증이 되십니다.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직접 우리를 그것을 확인해 주십니다. 우리 인간은요, 서로에게 보증이 될 수 없습니다. 형편과 처지에 따라서 그 모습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믿을 만한데 형편과 처지에 따라서 때로는 믿을 만하지 못하게 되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돈 때문에 사람이 속이기도 하고요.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생명을, 자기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해서도 거짓을 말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불이익을 당하지 않으려고도 그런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령은 다릅니다. 성령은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이익이나 불이익에 따라서 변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동일하십니다. 언제나 믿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성령께서 보증해 주시면 믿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도요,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모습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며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성령은 하나님께 우리를 보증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도록 도우시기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도무지 찬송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찬송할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로마서 팔 장에서 사도 바울은 성령은 우리의 마음을 살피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내면의 기도를 하나님께 대신 드려주신다고도 하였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 기도를 통하여, 그 간구를 통하여 결국은 우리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모든 고통을 해결하고 모든 의심을 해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찬송하고 있다면 이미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가는 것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날마다 찬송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끔씩만 찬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면 가끔씩만 하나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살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선택해 주시고 우리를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해 주시고 성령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인쳐 주시는 것입니까? 왜 우리를 하나님께 찬송하도록 하시는 것입니까? 예, 그 이유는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대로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고 하는 그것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하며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인쳐주시는 것이고요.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성령께서 이 사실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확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시험을 받을 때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누구인지 하나님의 자녀인지를 확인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하시는 또 하나의 역할이 있는데 그것은 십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시는 겁니다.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교회의 일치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너무나 달라서 도무지 그들이 모두 그리스도인인가 의심스러울 정도로 서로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달라도 너무 다르니 그들이 나와 같은 믿음인지 도무지 분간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서로 다를 때 그것을 해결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나와 다른 사람들은 다 정죄하는 것입니다. 나와 다른 사람들은 다 잘못됐다고 말하는 겁니다. 나만 옳다고 말하는 방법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다른 사, 다른 방법은요, 그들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나와 다른 부분을 받아들이기 쉽지 않지만 그래도 그냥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너는 너의 것을 행하고 나는 나의 것을 행한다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 나만이 진리가 아니라 너도 진리가 진리일 수 있다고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쉽지 않은 것을 우리는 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은 다 정죄하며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교회의 일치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치입니까? 언어의 일치를 말합니까? 생각의 일치를 말합니까? 의식에서의 일치를 말합니까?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일치입니다. 어떤 나라도 아니고요, 어떤 단체도 아니고요, 어떤 사람도 아니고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의 일치, 그리스도 안에서의 일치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중요한 것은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저 사람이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가는 다음 두 번째 문제라고 하는 말입니다. 먼저 내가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누가 뭐래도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고 있으니 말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옳은 것임을 우리는 말로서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서 보여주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행복한 모습을, 우리들의 행복한 모습을, 우리들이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그 모습을 우리는 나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에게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게도, 아니 다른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보여주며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옳은 것은 무엇으로 보여주느냐? 내가 살아가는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보여주기 위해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볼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기에 너무도 행복한 나의 모습, 우리들의 모습, 하나님을 찬송하기에 변화된 우리들의 모습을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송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찬송하는 것이 너무도 기쁘고 행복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줄 수 있기를, 그래서 그것이 다른 믿는 사람들과 세상 사람들에게 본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신 이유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피 흘려 주신 이유이며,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에 더욱더 집중하고 더욱더 우리들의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요, 우리의 살아갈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은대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이 찬송할 이유가 넘치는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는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성도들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찬송할 이유가 더욱더 넘쳐나는 우리의 삶이 되어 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